Welcome back KB Auto Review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기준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기동 전력 핵심 장비 K313 장갑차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깊이 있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단순한 제원 나열이 아니라 실제 운용 관점에서 본 성능, 기동력, 방호력, 내부 구조, 전장 환경에서의 역할, 그리고 2026년 기준으로 추정되는 가격과 비용 대비 가치까지 모두 종합적으로 다뤄보는 콘텐츠입니다. K313 장갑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기계화 보병 전력을 더욱 현대화하기 위해 개발된 차륜형 및 궤도형 장갑차 계열 중 핵심적인 수송 및 전투 지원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장갑차의 가장 큰 목적은 보병 병력을 안전하고 빠르게 전장으로 수송하면서 동시에 적의 소화기 사격과 포탄 파편, 지뢰 위협으로부터 병사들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데 있습니다. 2026년 기준으로 K313은 기존 구형 장갑차에서 나타났던 한계를 보완하고 현대전 환경에 맞게 전반적인 설계가 크게 개선된 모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K313은 각진 형태의 차체와 경사 장갑 구조를 적용해 피탄 시 관통 가능성을 낮추는 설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전 세계 장갑차 설계 트렌드를 반영한 것으로 단순히 두꺼운 장갑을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탄두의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구조적 방어 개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체 하부 역시 지뢰와 급조 폭발물 위협을 고려해 강화된 형태로 설계되어 있으며 폭발 충격을 분산시키는 구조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K313의 방호력은 기본적으로 7.62mm 및 12.7mm 급 소화기 탄환과 포탄 파편을 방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필요에 따라 추가 장갑 모듈을 장착해 방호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듈형 장갑 시스템은 작전 환경에 따라 장갑 수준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도심 작전이나 고위험 지역에서는 방호력을 높이고 기동성이 중요한 작전에서는 중량을 줄이는 방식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기동 성능은 K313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2026년형 K313은 고출력 디젤 엔진을 탑재해 험지와 도로 환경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대 출력은 공개된 정보 기준으로 400마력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를 통해 장갑차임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가속력과 등판 능력을 보여줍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 주행 시 시속 70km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기계화 부대의 신속한 전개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현대화되어 장거리 이동 시 승무원과 탑승 병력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편의성 문제를 넘어 전투 지속 능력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시간 이동 후 바로 전투에 투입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병사들의 컨디션은 작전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K313은 이러한 점을 고려해 진동과 충격을 최소화하는 설계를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내부 공간은 병력 수송 장갑차로서 매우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승무원과 보병 병력을 포함해 약 10명 내외의 인원을 탑승시킬 수 있는 구조로 알려져 있으며 내부는 방탄 라이너와 화재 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좌석 배치 역시 폭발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바닥과 분리된 구조를 채택했으며, 이는 지뢰 폭발 시 탑승 병력의 생존 확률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무장 구성도 2026년 기준으로 상당히 현대화되었습니다. K313은 원격 사격 통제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어 승무원이 차체 외부로 노출되지 않고도 기관총이나 자동 유탄 발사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최근 전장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저격수나 대전차 무기에 대한 노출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열상 장비와 주야간 관측 장비가 통합되어 있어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경계와 대응이 가능합니다. 전자 장비와 통신 시스템 역시 K313의 경쟁력을 높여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최신 전술통신 체계와 연동되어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지휘 차량이나 무인기, 다른 전투 차량과의 네트워크 중심 전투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수송 장갑차를 넘어 하나의 전투 노드로서 기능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6년형 K313은 이러한 네트워크 전장 환경을 전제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 작전 운용 측면에서 K313은 기계화 보병 부대의 핵심 이동수단으로서 전차와 보병 전투 차량 사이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전차가 돌파한 이후 확보된 지역의 보병을 신속히 투입하거나 위험 지역에서 병력을 안전하게 철수시키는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도시 지역이나 복잡한 지형에서 보병의 생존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해 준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더욱 부각됩니다. 2026년 기준 K313의 가격에 대해서는 정확한 공식 수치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방위 산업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한 대당 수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장갑차의 성능, 방호 수준, 전자장비, 그리고 장기적인 유지보수 비용까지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기존 구형 장갑차를 운용하면서 발생하던 유지 비용과 생존성 문제를 고려하면 K313은 장기적으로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높은 플랫폼으로 평가됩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K313은 모듈화 설계를 통해 정비 효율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주요 부품의 교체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전시 상황에서도 신속한 수리가 가능하며 이는 가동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장에서 장비의 가동률은 곧 전투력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러한 설계 철학은 실전 운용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국제시장 관점에서 볼 때 K313은 수출 가능성 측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후와 지형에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점은 해외 군대에서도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2026년 이후 파생형 모델이나 임무 특화형 버전이 등장할 가능성도 높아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 역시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K313 장갑차는 단순한 병력 수송 수단을 넘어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생존성, 기동성, 정보 공유 능력을 모두 갖춘 다목적 전투 플랫폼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2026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육군의 기계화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자산이며 앞으로의 개량과 운용 경험에 따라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KB Auto Review에서는 이렇게 K313 장갑차에 대해 성능, 운용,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대한민국과 세계의 최신 군사장비, 미래 전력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